2006년 제1회를 시작으로 올해 제17회 시상입니다. 기술개발, 생산성 향상, 수출 증대 등 중소기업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우수 중소기업인을 발굴하고 수상기업의 격려와 축하를 위해 시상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총 6명, 대상 1명, 우수상 2명, 장려상 3명 이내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재무현황, 기업환경 및 경영관리 수준, 연구개발 경쟁력, 지역경제기여, 가점 등을 평가하는 1차 서류평가와 제출 서류의 진위 여부 확인 등을 위한 2차 현지평가, 그리고 최종 3차 심사위원회를 거쳐 대상을 선정하게 됩니다. 바낙스의 경우 시에서 인증하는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비전기업, 중견성장 사다리 기업 등 각종 인증 이력과 인천에서 오랜 사업 영위기간, 지속적인 개발 노력 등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2년 우수기업 선정 및 중소기업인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중견성장 사다리 기업, 비전기업, 유망 중소기업, 또 뿌리 깊은 뿌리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대상에 이르기까지 좀 다양한 분야에서 시상식이 있는데 더더욱 현장에서 느끼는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노력을 해서 그래도 이렇게 우수한 기업이 되고 중소기업에서 대상을 받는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제가 각별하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또 축하를 드리는 것입니다.
한국공업기술원 홍현기 윤태현 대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식회사 바낙스 장용수 대표님. 귀하께서는 창의적인 기업가 정신과 탁월한 경영 전략으로 기업 경쟁력 강화는 물론 일자리 창출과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타 기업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일 인천광역시장 유정복 축하드립니다.
국내 낚시 유통시장은 일본 제품들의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저희 바낙스는 국내 기업 중에서는 1등 기업이고 낚시용품의 종합 메이커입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소비자들에게 어필을 하고 한국 시장에서만큼은 일본 제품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